엄마? 엄마, 아니, 이빨 닦으러 왔나 보다.
뭐?
신고 왔어? 일로 와봐.
아.
당근 던져줄게.
얼룩말 세 마리.
와! 던졌다, 던져, 던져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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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봐봐, 아빠가 한 번 더 던져줄까?
내가 같이 던지자.
그래? 이거 한번 던져봐봐.
아니, 아빠랑 같이.
얼룩말 많이 왔네?
하나, 하나, 둘,
엄마, 얼룩말 세 마리 있어요.
어. 아, 진짜? 아빠 찍어줄게.
하나, 둘, 셋, 이자, 이.
에이.
아랫집으로 떨어졌다. 아빠가 한번 세게 던져볼게.
<laughs> 아빠가 던지면 멀리 던질 수 있어. 한번 보자.
왔다, 왔다, 왔다,
오.
잘 먹지.
얼룩말도 먹는다.
내려와.
아빠랑 같이 하자. 아빠 손 놓지 마.
유지할 수 있겠어?
자, 하나, 둘, 셋. 으이!
퐁당. <laughs> 봐봐.
봐봐, 하나,
얼마나 잘 먹는지 봐봐.
으이!
어이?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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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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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먹으러 간다, 먹으러 간다. 먹는다, 먹는다, 먹는다. 어, 잡았다.
한 마리는 안 맞고.
한 마리?
응. 한 마리는 수상히 한다.
속상해해? 못 먹어서?
네.
우리 당근 다 썼는데?
Our decision machine.
응?
으이?
This little view will help us decide who gets the jacket first, fair and square.
슬픔.
Let's give her a little spinneroo.
슬픔.
Whoa! Look at it go.
던지는 게 좋을걸?
유주 조심해.
응.
Spongy.
Ice Bear regrets eating that.
Dude, you're right. What's up with this food? It's gross.
나 안 되겠다.
Some people just can't tell the difference between good food and...
똑같 유주 또 그다지 뭐 발렸네?
Where's your amazing food?
얼룩말이 알았다. 여기서 당근이 나온다는 것을, 하늘에서 당근이 떨어지는 자리라는 걸 알았다.
Oh my God. Oh.
하늘에서 방금은 떨어지는 거 알아.
아빠 지금 촬영하는 거야.
Ah, that's it.
응?
유주가? 이거 던져볼래?
Okay, you guys, this is going to blow your mind.
할 수 있겠어? 한 개 버립니다. 자,
What? Let's start our own food
아랫집으로. <laughs>
아랫집으로.
truck.
여기가.